이천이십삼 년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영어, 이천이십삼 에이에프씨 Asian Cup, 아랍어, 이천이십삼, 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부터 이월 십일까지 카타르에서 개최할 예정인 열여덟 번째 에이에프씨 아시안컵으로 이 대회는 원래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부터 칠월 십육일까지 중국에서 개최될 예정이었으나 아시아 축구연맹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사일 중국이 코로나십구 범유행에 의한 예외적인 환경으로 인해 대회 개최권을 반납했다고 발표하였다. 아시아 축구연맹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칠일에 카타르를 이천이십삼 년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개최국으로 결정했으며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일일 카타르 축구협회 홈페이지를 통해 개최 시기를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부터 이월 십일까지로 확정했다. 개최국 선정. 대한민국과 중국이 이천이십삼 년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유치를 신청한 뒤 인도, 인도네시아, 태국이 유치를 구상했지만 철회했으며 대한민국은 이천십구 년 오월 십오일에 이천이십삼 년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본선 대회 유치 신청을 철회하였다. 그리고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은 이천십구 년 유월 사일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국제축구연맹 피파 총회에서 중국을 이천이십삼 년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개최국으로 선정했지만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사일 중국 축구협회는 중국에서 일어난 코로나십구 범유행 상황으로 인하여 이천이십삼 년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본선 개최 포기를 선언했고 아시아 축구연맹은 추후 개최국을 다시 선정할 예정이라고 밝힌 가운데 삼, 사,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십일에는 대한축구협회가 기존에 철회했었던 아시안컵 개최 유치 신청서를 에이에프씨에 제출하였다. 이후 아시아 축구연맹은 대한민국, 호주, 카타르가 이천이십삼 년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유치를 신청했다고 밝혔으나 육 호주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일에 유치를 철회했으며 칠. 결국 아시아 축구연맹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칠일에 열린 집행위원회에서 카타르를 이천이십삼 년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개최국으로 결정했다. 예선. 동티모르는 이천십구 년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예선에서 열두 명의 부적격 외국인 선수를 출전시킨 사건에 대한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의 징계 조치에 따라 이 대회 출전도 금지되면서 이천이십육 년 피파 월드컵 및 이천이십칠 년 에이에프씨 아시안컵부터 다시 참가가 가능하다. 이천이십이 년 피파 월드컵 아시아 지역 예선이 이천이십삼 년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예선을 겸하여 열리기 때문에 카타르는 이천이십이 년 피파 월드컵에서 개최국 자격으로 자동 출전하지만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출전 자격을 획득하기 위해 예선에 참가했다.
또한 중국은 원래 이천이십삼 년 AFC 아시안컵에서 개최국 자격으로 자동 출전할 예정이었지만 코로나십구 범유행의 여파로 개최권을 반납하고 피파 월드컵 출전 자격을 획득하기 위해 예선에 참가한 반면 북한은 코로나십구 범유행에 연관된 안전 문제 때문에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 도중에 기권했다. 개최 도시 및 경기장. 이천이십삼 년 사월 오일 아시아 축구연맹은 이 대회를 위한 네 개 개최 도시들과 여덟 개 경기장들을 선언하였다. 팔 그중에 두 개 경기장은 이천십일 년 AFC 아시안컵에도 경기들을 개최하였다. 압둘라 빈 칼리파 경기장은 이전 대회에서 경기들을 개최하지 않은 유일한 경기장이다. 마케팅. 로고 및 슬로건. 토너먼트의 공식 로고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 최종 추첨 중에 출시되었습니다. 로고는 AFC 아시안컵 트로피의 실루엣을 특징으로 하며 트로피 라인은 독수리의 깃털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매속 그리고 꽃잎의 연꽃. 로고 상단에는 카타르의 국가색인 적갈색이, 로고 꼬리에는 아랍어가 새겨져 있습니다. 누크타. 토너먼트 슬로건인 Hey Asia는 Let's Go Asia로 번역되며 토너먼트 백 일을 기념하는 이벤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오일 공개되었습니다. 매치볼. 공식 경기구인 보테스 에이씨 이십삼은 다음과 같이 제작되었습니다. 켈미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일에 공개됨. 공의 디자인은 국가의 정체성을 반영하는 카타르의 적갈색 색상을 통합하고 중앙의 챔피언십 엠블럼을 반영합니다. 기술 평가를 통해 볼의 성능을 엄격하게 테스트하여 내구성, 품질 및 준비성을 보장했습니다. 마스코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일 토너먼트의 공식 마스코트가 커타러 스튜디오즈에서 제작한 애니메이션에서 영감을 받은 애니메이션을 통해 도하이 베러와 미셰레브에서 공개되었습니다. 마스코트는 오 인 가족이에요. 저보와 마스코트이기도 한 사봉, 세방, 트무키, 트무키, 프레하, 프레이어, 즈크리티, 즈크리티, 연습생들, Trainees로 명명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판 카타르가 마지막으로 토너먼트를 개최했을 때입니다. 마스코트는 카타르 예술가 아메드 엘 마하드히드가 제작했으며 애니메이션은 감독이 맡았습니다. 파하드 알 쿠아리. 카타르 예술가 데이너 엘 미어와 가수 작곡가가 부른 노래 타렉 알라라비 투르간의 다섯 개의 마스코트 중 네 개의 이름은 카타르의 위치를 따서 명명되었으며 세부구는 카타르의 저보아를 지칭하는 데 사용되는 용어에서 파생되었습니다.
마스코트는 각각 축구 경기에서 선수들이 수행하는 다양한 역할과 유사한 다양한 특성을 가지고 만들어졌으며 카타르의 전통적인 가정과 유사하게 만들어졌습니다. 티켓 판매. 십오만 장이 넘는 토너먼트 티켓의 첫 번째 배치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 일 판매가 시작된 이후 단 일주일 만에 매진되었습니다. 두 번째 배치의 또 다른 구만 장의 티켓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 일에 출시된 후 처음 스물네 시간 이내에 판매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구 일 카타르, 사우디아라비아, 인도 팬들이 제공된 티켓의 대부분을 구매했습니다. 여기에 덧붙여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 일로 예정된 카타르 레바논의 개막전과 사우디아라비아 오만의 경기도 티켓 판매를 이끌었다. 경기 티켓 가격은 최저부터 시작됩니다. 큐알 이십오, 약 육 점 팔 달러. 수백만 명의 팬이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 일 토너먼트의 지역 조직위원회 로시는 티켓 판매 수익을 팔레스타인의 긴급 구호 지원을 위해 기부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e스포츠 토너먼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팔 일 에프씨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 일부터 오 일까지 에프씨 아시안컵 첫 대회를 공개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것 e스포츠 토너먼트가 개최됩니다. 코나미의 축구 비디오 게임 이풋볼 이천이십사. 이는 연맹이 e스포츠 세계에 처음으로 진출한 것을 의미합니다. 도하에서 열리는 이번 대회에는 다가오는 아시안컵에 출전하는 스무 개 에프씨 회원 협